MBTI 결정장애 순위. 16위 청렴결백한 논리주의자 ISTJ. 15위 용의주도한 전략가 INTJ. 14위 만능 재주꾼 ISTP. 13위 엄격한 관리자 ESTJ. 12위 대담한 통솔자 ENTJ. 11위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ENFJ. 10위 사교적인 외교관 ESFJ. 9위 모험을 즐기는 사업가 ESTP. 8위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 ESFP. 7위 용감한 수호자 ISFJ. 6위 호기심 많은 예술가 ISFP. 5위 뜨거운 논쟁을 즐기는 변론가 ENTP. 4위 선의의 옹호자 INFJ. 3위 논리적인 사색가 INTP. 2위 재기발랄한 활동가 ENFP. 1위 열정적인 중재자 INFP.